이상무가 간다, 앞을 향해 간다. 오늘도 새로운
차량 틴트, 주택, 상업 틴트, 블랙박스, 틴트 마스터.
Commercial, business, house. Blind, shade, shutter, 커튼, 특별 주문 제작도 가능한.
Blind Story.
안녕하십니까, 이상무입니다.
이 기자입니다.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어우, 오랜만에 먹는 거예요.
거의 뭐 1년 만에.
아, 그래, 맞네.
<laughs> 2026년이 밝았습니다.
올해 처음은 역시 삼봉이죠.
삼봉.
네.
왜?
신메뉴 나왔어요.
아, 신메뉴 플러스 신무기.
<laughs> 신무기? 뭘, 속에 뭘 숨겨놨는데?
이게 화덕이래. 화덕?
인덕션.
인덕션. 뜨거워진다네.
그러니까, 이거 딱 되면. 여기에다가 이제 할 신메뉴가 뭡니까?
곱창.
어? 진짜 <laughs> 못 들어본 얘기인데?
<laughs> 농담이고. 불고기?
불고기.
불고기 전골?
아우, 요즘과 같은 날씨에 딱.
그리고 또 진짜 삼봉 내가 즐겨 먹는 매생이.
아, 매생이.
그걸 왜 드셔야 되냐? 매생이 안에 떡이 있어, 떡.
네? 아, 새해니까.
새해니까 신정, 구정, 여러 가지 시간 많습니다.
아, 그렇죠. 새해는 또 떡국 한 번쯤 먹어줘야지.
떡국 이제 혼자 사시는 분들도 많고 그러니까 떡국을 한번 이제 드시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 매생이, 굴 다 들어있어.
네. 네. 맞아. 매년 이맘때쯤이면 딱 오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매생이 떡국.
참 건강에도 좋다고 하니 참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또 제가 소식을 하나 들었는데. 그 삼봉 수완이점에서 족발로 히트를 한번 쳤잖아요. 아, 이제 둘루스에서도 한답니다.
아, 진짜?
네.
오늘 족발 나오나?
지금 오늘 준비가 됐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곧 하실 거라고 하니까 또 처음에 수완이점에서 족발 나올 때 냉면 하나 공짜 그 이벤트 했잖아요.
그치.
여기도 똑같이 하신답니다.
아, 진짜. 오, 씨.
네.
감당할 수 있겠나, 이.
<laughs> 그것뿐만 아니고 그냥 일반 냉면 가격도 한 3불씩 할인.
아.
2월 말까지입니다, 여러분.
항상 겨울에 이제 냉면을 후려치시더라고, 보니까.
네.
<laughs>
<laughs> 그래서 오늘은 일단 불고기로 한번 시작을 해보고. 이름이 뭐라고요? 육수 불고기. 아, 육수 불고기. 삼봉이 또 육수가 또 기가 막히기 때문에 거기에 불고기를 하면 가지고 있습니다.
육수. 한 잔 드릴까요? 저 육수. 아, 제가 가져올게요.
<laughs> 이렇게. 육수.
최소한 1월 한 달은 금주하셔야 됩니다.
응. 금주요. 왜? 왜?
왜냐면 2월, 3월 이제 달려야 되니까 1월 달은 건강을 생각해서 이제 육수 한 잔.
육수로. 짠. 네.
우리 삼봉 사장한테 이렇게 미션을 줘야겠네. 2026년에는 24시간 오픈하라.
<laughs> 이제 직원분들의 의견을 좀 들어봐야 되지 않을까요?
아니. 내가 일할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그리고 불고기가 아까 육수 불고기 말고 뭐 또 있었다는데, 육수 불고기 말고 다른 하나 뭐였어요?
아, 바싹 불고기 있고요.
바싹 불고기. 오.
오,
국물 있는 거 없는 거?
바싹.
국물 있는 거 없는 거.
육수 불고기는 일단 기본적으로 2인분을 주문하셔야 돼요.
아, 네.
근데 저희가 이제 프로모션 해가지고 원래 40불인데요. 30불에 이제 2월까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오.
오, 길게 하네. 그러면 우리 편집해서 2월 말에 내보내자.
아, 우리만 먹게? <laughs> 40불인데 30불. 오, 많이 할인하셨네.
그리고 바싹 불고기는 물냉면이랑 원래 따로 시키시면은 34불인데 같이 하면 25불에 그것도 프로모션 하고 있습니다.
네. 오.
아,
프로모션을 세게 하시네요, 굉장히.
세게, 예.
<laughs> 세게.
또 겨울에 또 요새 또 물가도 너무 많이 오르고 그러니까요.
약간. 네.
저희 이제 또 6주년이다 보니까요. 좀 감사 이벤트를 또 고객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해드리고자 좀 푸짐하게 이렇게
네. 어?
그 소문도 들었는데, 두부공방도 곧 무슨 신메뉴 나온대.
드렸습니다.
아, 그래요?
저는 못 들어봤는데.
곧 나올 거예요.
그건 나올 거야.
예.
여기 금시초문인 것 같은데, 지금 두둥 원사님.
아니야. 곧 나올 거야.
나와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프로모션이 족발 프로모션인데요.
네.
족발은 이제 그 왕족발 시키시면 비빔냉면이 덤으로 나오고요.
네.
그리고 불족발 시키시면은 물냉면이 덤으로 나오고.
물냉면이다. 네.
와. 그리고 모든 냉면도 다 지금 그 프로모션 해서 그 물냉면은 10불, 비빔냉면 11불, 회냉면은 14불, 코다리 냉면은 15불에 그렇게 또
네. 오.
외우는 것도 쉽지 않아.
<laughs>
오늘 그 족발을 준비해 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다 솔드 아웃 돼가지고
짐 싸?
아, 족발이 없다고요?
족발이 없어서 이거 촬영 거부.
대신에 그 이제 설날이고 하니까요.
네.
네.
그 굴떡, 그 매생이 굴떡국하고
아, 매생이.
네네네.
매생이. 매생이만 나오면 됐지, 뭐.
그리고 그 떡만두국 그거 이렇게 준비해 드릴게요.
네네네.
오케이.
오. 어? 잠시 다녀오겠습니다. 저의 최애 삼봉냉면 파김치가 해놨거든요.
어머, 그렇네.
제가 가져오겠습니다.
두 개, 두 개.
네. 오? 가려고 하는데, <laughs>
아, 이거 오고 계셨구나. 육수불고기 나왔습니다.
네.
네.
아, 야, 버섯이랑 콩나물이랑.
뭐야? 벌써 출시를 했네? 벌써 출시가 했어요? 메뉴에 있는 거예요, 벌써? 와, 섭섭하네. 우리가 제일 먼저 먹은 줄 알았는데.
<laughs> 어디, 일어나요?
어?
일어나?
아니, 내 생일 준대, 내 생일.
족발도 없고? <laughs>
아, 이때 진짜 밥도둑이겠다.
그러니까요. 요새 밥을 쌀을 잘 안 드시잖아요.
아, 삼봉에서 먹어.
여기서 뭐야? 아, 역시. 파김치 갖고 와야 돼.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인덕션 테이블이 여기밖에 없어요?
아, 예. 지금 인덕션 테이블이 5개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그 불고기, 육수불고기 우대서.
오! 있었네, 저기. 육수 불고기 우대석.
또 삼봉에 또 이렇게 또 줄 세우려고 또.
아. 이 육수 불고기 우대석에 예약도 할 수 있습니까?
아, 예. 예약도 저희가 받습니다.
예약도 가능합니까? 아.
예, 물론 받습니다.
예. 아, 초반에 말을 너무 많이 했다. 배가 너무 고픈데, <laughs> 지금.
솔직히 삼봉은 딴 거 필요, 파김치만 같이 먹어도 밥이랑.
아, 진짜. 이거. 이게 여러분, 보통 이제 갈비탕이랑 같이 나오는데, 가끔 여기 이제 안 나오는 메뉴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저처럼 가서, Can I get some 파김치? 이렇게 하면은 직원분이 딱 퍼서 주십니다. 네. 요거, 아, 저만의 꿀팁인데 또 드렸다, 또.
기다리신 동안에 이 바싹 불고기 먼저.
오!
이거였어요?
무슨 육전처럼 생겼어. 오. 오, 전혀 생각하지 않았던 비주얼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언양 불고기 식으로.
아, 그 언양불고기 이렇게 나와요?
이게
양이 푸짐합니다. 300g.
오.
바싹 불고기라고 하기보다는 보들불고기? <laughs> 보들보들하게 생겼어.
아, <laughs> 예. 네, 되게 부드러워요. 네, 맞습니다.
오. 오, 드셔보세요. 그렇죠. 아, 이거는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와.
어?
야, 어떤 맛일 것 같아?
어? 어떤, 빨리 먹고 싶은 맛.
아니, 아니야.
<laughs> 아니.
네가 이거 보고 있는 거랑 생각하고 있는 맛이랑 달라.
달라요? 불고기가 불고기지 않겠어요?
진짜 불고기야. 그지? 무슨 말인지 좀.
기가 막히다. 여러분, 말로 표현을 잘 못하겠는데? 진짜 맛있는데요? 진짜 맛있어요.
이게 바싹 불고기라 그래가지고 바싹은 아니야. 되게 부드러워. 지금 막 이게 막 댓글 올라오는 거 보이나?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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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너네들 가격을 왜 말 안 해주냐고.
아, 가격 얼마인가요, 이거?
<laughs> 이게 얼마예요?
20불입니다.
20불. 와, 이거 너무 좋다.
20불인데 이제 냉면이랑 콤보로 하시면은 25불.
25불. 와. 여기 5불 추가하면 냉면 나오는 거예요.
말도 안 돼.
와, 와, 대박.
물냉면
뭐야, 이거?
맛있다.
약간 떡갈비 느낌 나도 나면서.
맞아요. 약간 그런
응.
아, 그래, 그래. 떡갈비 느낌인데 그냥 불고기 맛이야.
맛이, 불고기 맛이야.
어.
응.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
육수 한 번만 맛봐도 되나요, 지금? 응. 아, 죽인다.
그래? 어.
와, 이거, 와, 육수에 밥 말면 끝났어, 이거. <laughs> 이거 끝났어, 끝났어.
와. 맛이 멋있다.
멋있어.
어, 맛있는 게 아니고 멋있다.
<laughs> 아, 멋있다, 멋있다.
어.
이제 냉면이 같이 나오니까 냉면 사리를 여기다
아,
오.
적셔서 이렇게 한국 옛날에는 그렇게 불고기가 많았어요.
네. 자, 이게 또 버섯이랑 콩나물이랑 같이 먹어야 되거든요.
야.
이게 파랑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육수랑 바삭이랑 이거 경쟁 구도가 이게 치열한데요?
아니지, 막 경쟁 구도는 이렇게 붙이는 게 아니고 랑 붙여요.
어? 그러면 <laughs> 아니, 이거 안 편집할 자신 있어요?
조만간 우리 부른다 그랬는데 큰일 났네.
<laughs>
그렇게 맛있었어?
이거 삐 처리 안 하고 내보낼 자신 있으세요?
알지, 마. 삐처리해야지.
어?
경쟁 구도는 랑 붙여요. 오. 그러면 이거랑 파김치랑 이렇게 떼면은
와, 진짜 멋지고 아름답다. 오늘 사실 제가 촬영 전에 몸이 약간 으슬으슬하고 약간 좀 컨디션이 안 좋았는데, 와, 이거
아, 참.
그 작전이 느껴지네.
어떤 작전?
족발 맛있지? 불고기 맛있지? 여기 이름이 뭐야?
냉면.
냉면이 잊혀질까봐 계속 기업하네.
아.
<laughs>
아, 그렇지, 그렇지. 정체성을 잃으면 안 되거든.
그러니까,
응? 그리고 냉면과 함께 먹기 좋은 메뉴들을 개발을 하시는 거죠, 또.
그죠.
냉면을 조금 드시고 면을 여기다가 조금.
띵. 오, 오, 합체, 합체.
아, 약간 당면처럼.
오, 오, 이거 기대된다, 이거.
너무 맛있어.
어? 아,
이게 발매.
됐다, 됐어, 됐어. 됐다, 됐다.
와, 미쳤다, 이거.
야, 이 정체성을 잃지 않기 위한 몸부림. <laughs> 냉면을, 아, 불고기.
야, 이게,
아니, 좀 끓은 다음에 먹어야죠.
아, 너무 궁금해서.
Good? 솔직히 좀 더 익어야 되죠?
아니?
아니야?
이거 먹는 순간 온면은 빠이빠이다.
온면.
<laughs> 진짜로.
<laughs> 오, 잠깐만.
오, 너무 괜찮은데?
이렇게 해가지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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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laughs> 남았어. 와, 대박.
아니, 오히려 냉면보다 나아.
너무 맛있는데?
어.
아, 진짜 냉면보다는 안 돼요?
와.
와, 이거는 무조건. 아까 이거 두 개 같이 하면 원래 40불인데 30불? 무조건 드셔야 됩니다. 무조건. 냉면 장난 아닌데요? 진짜 장난 아니야.
너무 맛있어. 조금 더 넣으셨구나, 그래서.
이런 맛이 나올 줄 몰랐어.
큰일 났어요. 그냥 먹는 것보다 더 맛있네요. <laughs> 어떡하죠? 와, 삼봉냉면의 이 면발이 불고기를 만나니까 막 날아다니네.
그러니까, 미쳤다, 이거.
와.
야, 이렇게 많이 먹었는데도 진짜 안 달어. 안 달고, 뭐, 물리는 게 없네.
맞아.
희한하게.
원래 불고기 먹다 보면 좀 혀가 힘들어하는데.
사장님, 올해 먹은 거 중에서 제일 맛있어요.
<laughs>
2026년 중에 먹은 거 중에서 제일 맛있어.
몇 번 뭘 몇 개나 먹었더라고. 오늘이 며칠인데.
한 6끼 정도 되나요?
어.
아, 여기에 면을 여기에 넣겠다라는 아이디어를 어떤 분이 내신 거예요? 사장님이십니까? 아니면?
네, 어머니께서
제가 했는데 저는 서울에서 가끔 이렇게 먹었거든요.
네. 아, 진짜요?
오.
너무 맛있어서.
와, 너무 좋은데, 진짜?
그 유명한 냉면집도 그렇게 많이 하시는 것 같고, 네.
와, 원래 이렇게 있는 거구나, 이게.
야, 니 서울 사람이 이런 것도 안 먹어봤어, 이렇게?
그러니까 촌놈이라니까요.
얼마나 먹고 싶을까?
<laughs> 이게. 그래서, 저기, 아니, 잔반, 우리가 너무 잔반을 오늘 안 만들었는데요. <laughs> 어떡하죠? 아, 어쩐지 누가 계속 째려보는 것 같더라니.
와, 요건, 요 근래 나의 최애, 매생이와
아, 진짜. 굴에 좋아.
굴, 떡 다 들어있어.
떡만두국.
그리고, 아, 또 삼봉 만두를 빼놓을 수 없죠, 또.
떡만둣국까지. 와. 그러니까. 자, 그 중에 뭘 드시고 싶으세요?
아, 저도 매생이긴 한데, 양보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야, 내가 불고기 어디 갔어? 끝났어?
아까 끝났죠?
아씨. 이 매생이 국물은 뜨거운데 시원하다.
뜨거운데 시원해요.
정답.
예. 진짜. 한국인들만 아는 개그죠.
아, 이러지. 아.
그리고 만두도 또 이렇게 아주 예쁘게 생겼지 않습니까? 이제 꺾였잖아요, 상무님.
아니야.
안 꺾였어요?
중간, 중간.
<laughs> 지금?
자기는 30대라고 뭐, 비비 똥 싸더만.
<laughs> 아, 진짜. 그랬었네. 생각해보니까.
불과 벌써 2년 전이야. 야.
아, 제가 영상 요새 나오는 거 보면은 눈가에 주름이 깊어졌더라고요. <laughs> 제가 웃을 때 내가 눈에 주름이 저렇게 깊었나? 약간, 와, 올해 떡국을 여기서 먹네.
아마 작년에도 여기서 먹었을 거야.
아, 맞네.
<laughs>
매년 떡국을 여기서 먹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삼봉에서 신메뉴 불고기 형제들
네. 육수 불고기, 바삭 불고기.
먹었습니다.
네.
솔직히 어떤 게 맛있었어?
와, 진짜 우열을 가리기 힘들다. 진짜 오늘은 포기하겠습니다. 둘 다 너무 맛있었다, 진짜.
세 개 아니었나? 어?
그렇죠?
냉면 막 사이 넣어가지고 먹을 때는 또 막 엄청 좋아하더만 또.
그거는 이제 육수 불고기랑 세트인 거지. 냉면 세트.
아무튼 오늘 그 신조합이랑 막 신메뉴랑 진짜 대박입니다.
진짜. 진심.
그리고 이제 지금 먹고 있는 우리 매생이랑 만둣국
네. 네, 떡만둣국. 설렁탕 국물에.
꼭 와서 구정이 지나기 전에 꼭 드셔보시고.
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이제 할인 이벤트 같은 거는 2월 말까지니까 놓치시면 안 되겠고요. 족발 플러스 냉면 할인 이벤트도 있고, 그 다음에 네, 그냥 냉면도 한 3불 정도씩 다 일괄적으로 또 할인을 하고, 또 이 아까 육수 불고기는 원래 40불인데 30불 할인.
복잡합니다, 여러분. 30불, 세일하고.
그 다음에 바싹 불고기랑 냉면은 합쳐서 원래 30 몇 불인데 25불 이렇게 할인한다고 하시니까 지금이 딱 찬스입니다.
수환이도 하나요?
사장님, 육수 불고기는 없지만 바싹 불고기는 또 있습니다. 네.
바싹?
바싹.
충분해.
아, 진짜 충분하지.
<laughs> 그래서 여기 저희가 지금 있는 곳은 둘루스 삼봉입니다.
네.
네. 저쪽 가가지고,
육수 찾으면, 거기 찾으면 안 큰일 나요.
네.
거기서는 이제 족발 드시면 돼요. <laughs> 바싹하고.
네. 제발 영상 끝까지 잘 보시고 메모해놨다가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2026년이 밝았는데 계획하셨던 일들 모두 잘 되길 바라며 건강하시고 저희는 2026년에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올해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이상무가 간다. 앞을 향해 간다. 오늘도 새로운 신호를 향해 우린 달린다.